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심을 믿습니다. 지난번에부터 우리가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똑같은 제목으로 여러분이랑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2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하려고 하는데요. 이 고린도 후서를 고린도 후서하고 고린도 전서 차이가, 고린도 전서는 사도 바울이 많이 영적인 가르침들을 많이 말하고 있는데, 고린도 후서는 자기의 삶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기가 겪었던 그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 고린도 후서 12장에 있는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경험했던 그 꿈과 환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일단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쉬운 성경에서 12장의 말씀을 할 건데, 내가 좀 더 자랑하야겠습니다. 이것은 유익하지 않는 일지만 주께서 주신 환상과 계시에 대해 더 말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엄청난 환상을 보고 있는 그 환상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설명하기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압니다. 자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까지 이끌어 올라갔지만 올라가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환상을 보고 있는지 자기가 실제로 자기 몸까지 하늘을 데리고 하나님에 가셨는지 자기는 알 수는 없다. 분명히 그렇게 했다고 했는 말은 아니라 실제로 보면은 자기가 실제로 갖는 것 같습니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에 대해서 자기가 자랑할 수 있다 하는 말을 하는데, 근데 이제 밑으로 우리가 보면은 사도 바울이 물론 자랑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꿈을 봤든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예언을 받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여러 가지 기적들을 우리 손에서 일어나게 하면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거리는 아닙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제 밑으로 보시면 이제 계속 그 말씀을 하는데, 이 사람은 나관에 들러 올라가서 말로 설명할 수 없고 사람 말해서도 안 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 자랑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나 자신에 관해서는 나의 약함 좀 밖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나를 자랑한다 하더라도 진실 말을 이야기할 터이므로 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나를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내게서 보고 듣는 것이 이상으로 특히 하나님께서 내가 보여주신 그 놀라운 계시 때문에 나를 높이 평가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조심해요. 사람들이 자기를 신으로, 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타락해서 사람들이 자기들을 신으로 섬기를 원하는 사람인데 사도 바울이 조심해요. 내가 이런 거를 보았다고 해서 사람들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나를 바라보면 안 되겠다 하는 조심을 하는 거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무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몸에 가시를 하나 주셨습니다. 그 가시는 사탄의 심부름꾼으로서 나를 쳐서 내가 지나친 교만이 빠지지 않게 하려고 보내신 것입니다. 여기서 좀 멈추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뭐 아픈 곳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과 이거 해석하려고, 근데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서 자기가 지나치게 자랑하지 않도록 자랑하는 거가 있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사도 야곱이 우리에게 이제 먼저 야곱이 썼는지 사도 바울이 썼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이 서로 서로 자기가 쓰는 하나님에서부터 가진 계시를 나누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 야곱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때가 되면 너희들을 높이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탄의 그 메신저를 보내고 우리를 병으로, 우리를 뭐 아픔, 우리를 고생, 우리를 가난, 우리를 뭐 어떤 어떤 재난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거를. 왜냐하면 어떤 가르침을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나쁜 것을 자기 삶에서 가져오지 않도록 무서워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예배하게 만드는 의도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사도 바울이 하는 고난은 고린도후서를 읽으시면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많은 고생을 사도 바울이 경험했습니다. 많은 고생을. 복음을 전하는데 어디 가든 돌로 맞고 재채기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고 온몸이 피만 흘리고 그런 고생 한두 번 아니에요. 여러 번 했습니다. 아마 제가 분명히 사도 바울이 이 고난이 자기 삶에서 떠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주님 앞에서 기도할 때 십자가를 앞두고 주님 원하시면은 이 잔이 내가 안 마시면 죽겠다 할 때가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나의 은혜가 충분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분한 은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사탄이 이제 사도 바울이 여기 고린도에서도 사탄을 우리가 멸망할 수 있는, 사탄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는 권세를 받는 것을 사도 바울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 사탄을 좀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가 안 돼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사탄의 모든 악한 귀신이 떠나가기를 기도하면 그 명령을 따라 사탄이 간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자기 약속을 보고 계시니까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요. 우리 말씀을 우리가 명령하는 거를 순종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런 복음에 때문에 일어나는 그 핍박과 고난을 또 없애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없애준 거는 아니에요. 베드로가 여러 번 또 감옥에 들어간 것도 있었고 많이 고난을 받았죠, 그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이 이런 베드로도 이런 경험을 했으니까 한번 베드로 전서 14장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 전서 여러분이 4장 14절 여러분이 그리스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 여러분을 복이 받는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위에 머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살인자나 도둑이나 범죄자나 혹은 남의 일에 간섭받는 자가 되어 고통받는 사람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고통을 당하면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으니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십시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영광을 드리고 있었다는 말이에요. 이제 고린도 후서 12장에 우리가 봤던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는 고난이 없애달라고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서, 그 비판 가운데서, 그 복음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를 가운데서 우리가 기뻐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내 많은 사람들이 뭐 아파서 하나님이 이런 주셨다, 이런 고난을 나한테 주셨다, 아니에요. 그거 사탄의 공격이고 여러분이 믿음으로 싸우셔야 되는 그 하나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여러분이 아프실 때 하나님이 치유하신 거죠. 병을 주신 거 아니라 치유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탄의 이들 아니면 상황이 일어나게 만들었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건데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으로서 예배하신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사탄을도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여기 말씀을 하셨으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권세를 주시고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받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내가 이 말씀을 말할 때 그 고난 때문에 자기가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복음의 일이 전부하도록 주님의 능력이 자기에게 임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기의 이 그 겸손하게 만드는 그 메신저, 그거 그 전사가 자기를 고난해 주는 거에 대한 자랑한다고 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된 거는 첫 번째, 사도 바울이 엄청난 계시를 받았다. 이거 하나 주유고, 또 여기서 고난을 겸손하게 만드는 뭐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고난이다 이렇게 할 때는 또 계시를 또 말해야 됐잖아요. 근데 여러분, 대부분 우리가 싸우고 있는 거는 그 하나님이 우리 겸손하게 만들려고 뭐를 주는 거 아니에요. 특히 여러분이 스스로 겸손하시면 하나님이 주신 거 뭔가 없어요. 나쁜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야고보서 보시면 좋은 것만 위로부터 나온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똑바로 우리가 사용하면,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겸손하면, 겸손하다는 말을 좀 무슨 말인지 말하고 싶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말씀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 말씀에 따라 가려고 애쓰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더라도 나는 아무것도 그거를 신경 쓰지 않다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물리치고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하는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겸손함으로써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감사함으로써 이제 내가 뭐가 나쁜 것을 일어나서 나를 겸손하기 전에 내가 스스로 나를 겸손하겠다 하는 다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도 무섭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있다고 하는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 안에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악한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는 믿음을 여러분이 가지고 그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사탄의 세력들이 아픔과 고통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몸에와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하는 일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주도 승리하시고 우리 사역을 계속해서 후원해 주신 분들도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